이번에는 우리가 좀 조용하게 결단의 기도를 드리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에게 말씀을 들은 기쁨보다 열매 맺는 기쁨이 더 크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, 내가 말씀 들은 것으로 만족하지 말게 하시고, 내가 오늘 하나님의 말씀 듣고 깨닫고 은혜 받았다는 것에 만족하지 말고 거기에 머무르지 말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삶 속에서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을 수 있게 해달라고, 말씀을 들은 기쁨보다 진리를 아는 기쁨보다 말씀의 열매를 맺는 기쁨을 우리가 누릴 수 있게 해달라고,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이번 부흥의 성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각자에게 주시는 말씀, 각자에게 결단을 요구하고 각자에게 자기를 부인할 것을 명령하시는 하나님의 분명한 음성이 있을 줄 압니다. 하나님, 정말 내가 하나님이 내게 요구하시는 것이, 하나님이 나에게 이런 결단과 이런 자기 부인과 이러한 예수의 가치를 붙들고 신분과 정체성이 바뀌고 정말 주님과 끝까지 동행할 수 있는 결승점을 향하여, 목표를 향하여 나아갈 수 있는 그것을 하나님이 나에게 명령하고 계시고, 그것을 하나님이 나에게 도전하고 계시고, 하나님이 나에게 결단과 순종을 요구하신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이 시간 한번 조용하게 하나님 앞에 결단의 기도를 드리면서 하나님, 정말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. 하나님의 말씀이 삶이 되게 해 주옵소서. 하나님의 말씀이 내 생각이 되고, 하나님의 말씀이 내 감정이 되고, 하나님의 말씀이 내 삶 속에 꽃을 피우고 열매를 맺을 수 있게 해달라고 하나님 앞에 결단의 기도를 드리겠습니다. 주여 아버지.